안녕하세요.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하고 있는 여러분께 먼저 큰 응원의 인사를 전합니다. 저는 이제 퇴직한 지 꽤 시간이 지난 사람으로서 그동안 겪었던 여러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직장 생활을 마치고 새로운 삶의 장을 열게 될 여러분, 퇴직 후의 인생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다양하고 다채로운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을 제대로 꽃 피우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하고 계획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걸 저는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아마도 퇴직 후 내 삶은 어떻게 될까? 라는 막연한 불안감이나 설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몇 가지 중요한 준비 사항을 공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퇴직 후에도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함께 가보시죠. 일. 경제적 준비. 퇴직 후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한 첫걸음. 사람들은 말이야, 인생에서 진정한 자유는 퇴직 후에 온다고들 하지. 맞아, 직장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온전히 내 시간, 내 인생이 펼쳐지는 것처럼 느껴질 거야. 하지만 말이지, 내가 이 길을 미리 겪어본 사람으로서 단언하건대 진짜 중요한 건 경제적인 준비야. 그것 없이는 아무리 시간이 많아도 그 시간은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거야. 내가 퇴직을 앞둔 시점으로 시간을 돌려서 말해보자면 경제적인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하게 된 건 참 늦은 시기였어. 회사에서 정년을 몇 년 남겨두고 나는 그때까지도 그때 가면 잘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고 있었지. 하지만 친구들 중 몇몇이 퇴직 후 경제적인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때부터 재정 설계를 시작했지. 처음엔 복잡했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거든. 연금은 어떻게 받을 것이며 지금까지 모은 돈은 어떻게 불려야 할지, 그리고 나중에 병원비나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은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해졌어. 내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너도 같은 상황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고 싶어서야. 퇴직 전에 경제적으로 단단하게 준비를 해두면 퇴직 후의 삶이 훨씬 더 가볍고 즐거워질 거야. 먼저 말이야, 연금에 대해 확실히 이해하고 있어야 해. 직장 생활을 하면서 꼬박꼬박 낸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그 외에 개인연금이 있다면 이들이 내 퇴직 후에 어떤 방식으로 지급되는지 정확히 알아두는 게 중요해. 나 같은 경우는 국민연금 외에 따로 준비한 연금이 없어서 그 부분에서 조금 후회가 됐어. 친구들 중에는 개인연금을 준비한 덕분에 연금으로 생활비를 충분히 감당하는 이들이 있거든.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 가능하다면 지금이라도 개인연금을 준비하는 걸 강력히 추천해. 그 다음으로는 저축과 투자야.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혼동하는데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물론 일정 금액을 저축해 두는 건 기본이야. 하지만 그 돈을 어떻게 굴릴지에 대한 계획도 있어야 하지. 나는 그때까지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전혀 해본 적이 없었어. 그런데 퇴직을 앞두고 이걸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됐지. 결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조금씩 투자 공부를 시작했고 그게 큰 도움이 됐어. 너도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투자에 대해 배워보는 게 좋아. 단, 무리하게 한꺼번에 많은 돈을 투자하는 건 위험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해야 해. 비상금 역시 빼놓을 수 없어. 퇴직 후에 가장 큰 걱정 중 하나가 바로 예상치 못한 지출이야. 나도 그때까지는 늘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다 보니 급한 일이 생기면 그때 월급에서 처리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살았지. 그런데 퇴직하고 나니 고정 수입이 없는 상황에서 병원비, 자동차 고장 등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지면 그때부터는 스트레스가 커지더라고. 그래서 미리 비상금을 준비해 두는 게 아주 중요해. 퇴직 후에는 그 비상금이 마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거야. 마지막으로 소비 패턴의 변화를 미리 염두에 두는 것도 중요해. 퇴직 전에 내가 하던 소비 습관을 퇴직 후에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면 곧바로 어려움에 부딪히게 돼. 나는 처음에 내가 평소에 즐기던 취미나 외식 등을 퇴직 후에도 똑같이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하지만 월급이라는 꾸준한 수입이 없어진 상황에서 그걸 유지하기는 쉽지 않더라고. 그래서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것과 아닌 것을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해. 경제적 준비를 하는 것이 퇴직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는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 만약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더 일찍부터 재정적인 준비를 철저히 했을 거야. 그러니 아직 직장에 다니고 있다면 지금 당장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는 게 중요해. 퇴직 후의 삶을 자유롭고 행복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경제적 안정을 기반으로 한 계획이 필수라는 걸 명심해야 해. 이. 취미와 열정 찾기. 퇴직 후 시간을 채우는 비법. 퇴직 후에는 갑자기 시간이 많아진다고들 하지. 아침에 일어났는데 더 이상 출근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은 분명 해방감을 주는 것 같아. 하지만 말이지, 그 많아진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계획이 없으면 그 자유는 금방 공허함으로 변하더라고. 그리고 그 공허함은 예상보다 훨씬 더 빨리 찾아와. 내가 경험해본 바로는 말이지, 퇴직 후에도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면 취미나 열정적인 활동을 반드시 준비해 두어야 해. 퇴직하고 나면 하루하루가 나의 시간이 되지.
그런데 나 같은 경우는 처음엔 그 시간이 참 좋았어. 아침에 늦잠을 자고 느긋하게 신문을 읽고 커피 한잔하며 여유를 즐겼지. 그런데 그런 생활이 한두 달이 지나니까 조금씩 지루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더 이상 목표도 없고 할 일도 없으니 머릿속이 텅 빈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 그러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무기력해지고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 그런데 주변에 있는 몇몇 퇴직자 친구들을 보니까 활력이 넘치더라고. 나는 그때서야 깨달았지. 아, 이 친구들은 뭔가 할 일이 있으니까 저렇게 즐거워 보이는구나 하고 말이야. 그래서 나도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 그때 나를 다시 살아나게 해준 건 바로 취미였어. 너도 퇴직 전에 반드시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이 바로 이 부분이야. 취미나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야 해. 내 첫 번째 취미는 등산이었어. 사실 등산을 전에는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 직장 생활하면서 바쁘게 살다 보니 주말에라도 푹 쉬고 싶었거든. 하지만 퇴직 후에 친구의 권유로 등산 모임에 나가게 됐고 그게 내 인생을 다시 활기차게 만들어줬지. 산에 오르면서 깨달은 건 자연 속에서 몸을 움직이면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도 차분해진다는 거였어. 게다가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간관계도 생기고 말이야. 처음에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려고 시작했던 일이었는데 어느 순간 내 삶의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어. 등산 외에도 다양한 취미를 시도해 볼 수 있어. 나 같은 경우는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 어릴 적엔 미술에 별로 소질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 꽤 재미있더라고. 중요한 건 잘하는지 못하는지가 아니야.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얻는 즐거움이 있거든. 퇴직 후에는 우리 삶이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가 많아. 새로운 취미나 열정을 찾는 건 바로 그 기회 중 하나야. 물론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취미도 추천해. 나는 퇴직 후에 여러 봉사활동을 해봤는데 그중 하나가 지역 도서관에서 어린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활동이었어. 나중에 알게 된 건데 퇴직 후에 봉사활동을 시작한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 특히 나처럼 시간적 여유가 생긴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경우가 많았지. 그때 내가 느낀 건 남을 도우면서도 내 자신이 얻는 보람과 만족감이 얼마나 큰지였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었지. 하지만 취미를 찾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꾸준함이야. 많은 사람들이 퇴직 후에 뭔가를 시작했다가 금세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 나도 처음에 몇 가지 취미를 시도했다가 그만둔 적이 있었지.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라도 끝까지 꾸준히 하는 것이야. 내가 만난 한 친구는 퇴직 후에 음악에 빠져들어서 매일 기타를 연습하기 시작했는데 몇 년 후엔 어엿한 동호회에서 연주도 하고 소규모 콘서트에도 참여할 만큼 실력을 키웠더라고. 그 친구는 말하지, 꾸준히 하니까 내가 여기까지 왔네 하고. 그러니 어떤 취미를 선택하든지 그것을 꾸준히 즐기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중요해. 또한 여행도 하나의 훌륭한 취미가 될 수 있어. 내가 퇴직하고 나서 한 가지 큰 도전은 세계 여행이었어. 오랫동안 꿈꿔왔던 여행을 마침내 실행에 옮길 수 있었지. 직장에 있을 때는 시간도 없고 체력도 부족해서 늘 미뤘던 꿈이었는데 퇴직 후에는 마음 편히 떠날 수 있었어. 그 여행을 통해 많은 걸 배웠어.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과정에서 내 시야도 넓어졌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의 여행이 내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경험 중 하나였어. 그래서 말이야, 퇴직 전부터 미리 준비해둬야 할 게 바로 취미와 열정이야. 퇴직 후에는 시간이 많아지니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우느냐가 중요한데, 자신이 즐겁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취미가 있다면 퇴직 후의 삶이 훨씬 더 풍요로워질 거야. 그리고 그 취미를 통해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경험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말하는 이 이야기를 듣고 너도 퇴직 후에 어떤 취미를 가져볼지 미리 생각해보면 좋겠어. 퇴직 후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길어. 그러니 그 시간을 즐길 방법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야. 삼. 사회적 관계 유지. 혼자서 오래 가는 법. 퇴직하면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다는 걸 다들 알아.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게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야. 혼자서도 충분히 즐겁고 평화로울 수 있지. 하지만 중요한 건 내가 원할 때 누군가와 함께할 수 있는 관계가 필요하다는 거야. 이건 내가 퇴직 후에 깨달은 가장 큰 교훈 중 하나야. 나는 회사에서 꽤나 활발한 사회생활을 했어. 매일같이 동료들과 회의를 하고 점심 약속도 많았고 때로는 회식도 하면서 내 주변은 늘 사람들이 있었지. 그래서 나는 퇴직 후에도 그런 사회적 관계가 그대로 이어질 줄 알았어. 하지만 퇴직하고 나니 생각보다 많은 것이 변했어. 매일같이 얼굴을 보던 동료들은 각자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고 더 이상 같은 공간에서 일하지 않다 보니 연락이 뜸해졌지. 처음에는 그게 별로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혼자 있는 시간도 즐겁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개인적인 일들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만족했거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외로움이 조금씩 밀려왔어. 사람들과의 소통이 사라지니까 나도 모르게 마음이 텅 빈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 그렇게 몇 달을 보내다 보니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 그때 내가 다시 사회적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던 방법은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다시 연결하는 것이었어. 먼저 오래된 친구들에게 연락을 하기 시작했지. 회사 밖에서 만난 사람들이라서 퇴직 후에도 꾸준히 관계를 이어갈 수 있었거든. 오랫동안 못 본 친구들과 점심 약속을 잡고 가끔씩 산책도 하고 가벼운 모임도 만들어서 자주 만나게 됐어. 그 친구들은 나에게 큰 위안이 되었고 덕분에 퇴직 후에도 인간관계가 무너지지 않았지. 또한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데에도 용기를 냈어. 내가 퇴직 후 가장 보람있게 여기는 활동 중 하나는 지역 봉사활동이었어. 봉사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쌓을 수 있었지. 나이, 직업, 배경이 다 다른 사람들이지만 같은 목표를 가지고 함께하는 시간은 매우 값졌어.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나에게 또 다른 사회적 관계망을 형성해 주었고 그 과정에서 나도 많이 배울 수 있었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건 꾸준함이야. 관계는 한 번 맺고 나서 그저 방치해두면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마련이거든. 나도 퇴직 후 처음에는 사람들과 연락이 뜸해졌지만 그걸 다시 복구하기 위해 노력했어. 가족이나 친구 혹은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선 먼저 손을 내미는 용기가 필요해. 그리고 그 관계를 지속적으로 갖고 나가는 노력이 필수야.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외로움을 피하는 방법이 아니라 삶의 의미와 활력을 유지하는 방법이기도 해. 내가 힘들 때 곁에서 응원해 줄 사람이 있고 즐거울 때 함께 기뻐할 사람이 있다는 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줘. 그래서 퇴직 후에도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더 나아가 확장하려는 노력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걸 꼭 명심했으면 좋겠어. 사. 정신적 신체적 건강관리. 나의 삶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힘. 퇴직 후 가장 큰 자유는 시간과 스트레스에서 해방되는 것일지도 몰라. 하지만 말이지, 그 자유를 제대로 누리려면 무엇보다 건강이 따라줘야 해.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 역시 중요하지.
왜냐하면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게 무의미해지거든. 나는 퇴직 후의 시간을 온전히 즐기기 위해서는 먼저 내 몸과 마음을 관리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걸 깨달았어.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건강을 소홀히 했던 때가 많았지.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도 제대로 풀지 못하고 불규칙한 생활로 체중도 늘고 운동도 게을리했어. 하지만 퇴직 후에는 그런 삶을 계속 유지할 수 없다는 걸 금방 알게 됐지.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가 들리기 시작했거든. 그래서 퇴직 후에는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했어. 처음에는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했지. 하루에 삼십 분 정도 집 주변을 걸었는데 그게 몸과 마음에 큰 변화를 가져왔어. 운동을 하니까 몸도 가벼워지고 하루의 리듬이 생기더라고. 걷는 동안에는 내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도 되고 때로는 주변의 자연을 보면서 마음의 여유도 느낄 수 있었어. 그래서 나중에는 걷기에서 나아가 등산, 수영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기게 되었어. 신체적 건강만큼 중요한 건 정신적 건강이야. 나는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어렵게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명상의 효과를 직접 느끼게 됐지. 하루의 시작과 끝을 명상으로 마무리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도 자연스럽게 풀어지더라고. 정신적으로 건강해야 신체적으로도 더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 또한 마음 챙김을 통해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 퇴직 후에는 내가 하는 일의 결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때때로 허무함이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어. 하지만 내가 퇴직 후에도 계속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매일의 작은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 덕분이었어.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의 여유, 산책하며 보는 하늘의 아름다움, 좋아하는 책을 읽는 시간들 말이야. 그런 작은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능력을 기르기 시작했지. 마지막으로 건강검진도 미리미리 받아두는 것이 중요해. 퇴직 후에 큰 병이 찾아오면 그동안 열심히 쌓아온 모든 계획이 무너질 수 있어. 그래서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문제가 있다면 미리 예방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내 삶을 더 안전하게 만들어주지. 나는 퇴직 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그 경험을 통해 미리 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 정신적, 신체적 건강은 퇴직 후에도 내 삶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힘이야. 이 두 가지를 잘 관리할 수 있다면 퇴직 후의 인생은 훨씬 더 활기차고 즐거울 거야. 내가 지금 말하는 이 지혜를 너도 꼭 기억하고 퇴직 전에 미리 건강관리에 힘쓰길 바라. 오. 목표 설정, 새로운 도전을 위한 지혜.
퇴직 후의 삶을 그저 여유로운 휴식이라고만 생각하면 금세 지루해질 수 있어. 물론 처음엔 출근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 기쁘고 매일매일이 주말처럼 느껴지겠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자유는 공허함으로 바뀔 수 있어. 그럴 때 중요한 건 바로 목표야. 나는 퇴직 후에도 목표를 세우는 것이 삶에 큰 활력을 준다는 걸 직접 경험했어. 직장에서는 늘 무언가를 성취하려는 목표가 있었지. 프로젝트 마감일, 승진, 성과 달성 등 크고 작은 목표들이 나를 움직이게 했어. 그런데 퇴직 후에는 그 목표들이 사라지니까 나 자신이 마치 정처 없이 떠다니는 배처럼 느껴졌지. 그래서 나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어. 처음엔 작은 목표부터 시작했어. 예를 들어 하루에 삼십 분씩 책 읽기, 매일 운동하기, 새로운 취미 배우기 같은 소소한 목표들이었지. 그런 작은 목표들을 이루면서 성취감을 느끼기 시작했어. 그 과정에서 나는 내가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것이 나에게 큰 힘이 되었지. 퇴직 후에도 여전히 내가 무언가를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어. 그 후에는 좀 더 큰 목표를 세웠어. 나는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를 배우기로 했지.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매일 조금씩 공부하면서 점차 실력이 늘어갔어. 그렇게 조금씩 이루어가는 과정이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었어. 그리고 그 외국어를 활용해서 해외여행도 다녀왔지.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 또한 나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도전하기도 했어. 그중 하나가 내가 늘 관심을 가졌던 글쓰기였어. 퇴직 후에 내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책을 쓰기로 결심했지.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책을 출간하게 되었어. 그 책을 쓰면서 느낀 건 퇴직 후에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고 그 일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었어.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나에게 주는 의미는 정말 컸어. 목표를 세우는 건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야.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얻는 성취감은 퇴직 후의 공허함을 채워줄 수 있어. 그래서 나는 퇴직 후에도 꾸준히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고 있어. 너도 퇴직 후의 삶에서 목표를 잃지 않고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해보길 권하고 싶어. 그게 바로 나의 퇴직 후 인생을 더욱 빛나게 만든 비법이니까. 자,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 지을 시간이네요. 퇴직 후의 삶은 여러분이 얼마나 준비하느냐에 따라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시간이 주는 자유와 여유는 여러분을 설레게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자유를 제대로 만끽하려면 경제적 준비, 취미와 열정 찾기, 사회적 관계 유지, 그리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관리, 마지막으로 목표 설정과 같은 요소들을 미리 생각해 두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지만 이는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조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퇴직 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성장할 수 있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퇴직 후의 인생이 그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죠. 여러분도 꼭 퇴직 후의 삶을 긍정적으로 그리고 의미 있게 채우기 위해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퇴직 후 인생이 빛나는 새로운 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